옹심아 밥 먹는데 미안하다. 형님.
아니 똥을 왜 여기다 싸?
왜 웃어?
네. 아이고 정말 저리 가세요.
아유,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동생맘 훔쳐먹으려고 그래요. 가세요.
아니야. 아? 네?
별이야 이거 뭐야?
네? 아, 네, 맛이 없어요.
지금 혓바닥을.
아, 단골 카페에 왔다.
행님, 굿모닝입니다.
그게 어색하다야. 행님 좀만 더 잘게.
행님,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
그래, 아는데, 어제 조금 늦게 잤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잘게.
행님, 아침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아, 시끄러워. 그만.
행님, 제 골골송을 들으십시오.
어휴, 행님 피곤하다고, 옹심아. 나도 조금만 더 잘게.
행님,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아우, 야, 부담스럽다. 우리 이런 정도의 사이는 아니지 않니?
행님, 조금 서운합니다.
옹심이 맘마 먹는 시간인가 본데? 아, 근데 나 너무 졸리다. 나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났어. 더 자야 되는데. 아우, 쉬 내려. 아우, 별이 쉬 내렸다. 잠깐만 쉬 좀 할게. 많이 참았어. 어우, 시원하다. 옹심아, 맘마 잘 먹고 있느냐? 잠깐만. 잠깐만, 나 급 신호가 오는데 이거 어떡하지? 모르겠다. 아유, 모르겠다. 아우, 참으면 병되니까 일단 싸야겠어. 어우, 시원하다. 옹심아 밥 먹는데 미안하다.
행님.
아니 똥을 왜 여기다 싸?
왜 웃어?
나 못 살아.
왜 그래?
왜?
별이가 응가랑 쉬를 같은 장소에서 안 하잖아.
어.
옹심이 <laughs> 저기다 똥 싸고.
혹시 뭐 어디다가? 어디다가?
잘했어. 일단 알았어, 별이.
니네들 왜 그러니?
혹시 어디다가?
똥 좀 치워줘요. 아, 나 뭐 하나 했어.
<laughs> 옹심이 밥 먹는 데다 똥을 싸 왜?
잘했어.
빨리 치워줘요. 옹심이 언짢겠다.
왜 그래?
아, 무거워.
별일 아니잖아.
어? 아니 바로 쉬를 하더라고. 바로 쉬를 하고 자연스럽게 <laughs> 옹심이방으로 하면 저기다 똥.
일 크게 만들지 마.
잘했어 별이. 일로 와.
정말 친해졌구나.
<laughs> 이리 와 옹심이도. 옹심이도 이리 와. 별이 이리 와. 옳지.
난리들이야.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응.
똥을 서로 공유하는 사이가 됐어.
아니.
행님이 저에게 선물을 주셨다옹.
아, 차라리 나갈걸. 아, 이쁘다 우리 별이.
내일 또 선물을 주시면 고맙겠다옹.
옹심이도 예뻐요. 별이.
아우, 아침에 쾌변은 아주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 아우, 가만있어.
어디가? 또 치우러 가?
옹심이 밥 좀 남겼나? 어메!
응가 치웠잖아 별이 응가.
옹심이 밥 남겼네?
그냥 맘마 남았나 안 남았나 확인 중인데. 아이고 정말.
아유, 깜짝이야.
저리 가세요.
아우, 깜짝이야.
동생 맘마 훔쳐 먹으려고 그래요. 가세요.
아니야. 누가 먹는데?
동생은 조절해서 먹어요.
보기만 하려 그런 거야.
아니에요. 별이가 아니에요.
뭘 아니야.
아빠, 아유.
구경만 한 거야. 아니, 아.
아유, 올려놔야겠다.
다 안 먹었는데?
아유, 진짜 치사하다. 야, 안 먹어, 안 먹어.
별이가 와서 똥 싸서 안 먹었나 봐.
야, 니네.
아니야.
야, 진짜 니네 너무하다, 나한테.
동생 방에다가 똥을 싸지를 그냥 아침부터?
아, 그 급똥 신호가 온 걸 어떡해.
아, 태어나서 그냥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참으면 병돼, 그거.
<laughs> 아, 귀여워.
응. 나 똥 쌌으니까 기분 좋지 뭐, 지금.
너 왜 아침에 동생 방에 똥 쌌어?
넌 시도 때도 없이 싸잖아.
별이? 참는 거보단 나니까요.
아, 암튼 나 기분 좋아.
옳지. 지금 혓바닥을
아, 단골 카페에 왔다. 이 갬성.
왜 안 느끼고 있는 거죠?
벼디 갬성.
별이. 별이는 바람이 불면 걷지 않습니다.
그렇지.
언짢아요 지금 매우.
그럼요. 바람 많이 불면 걷기 싫어요.
<laughs>
별아, 너 정말 무겁구나.
예, 무겁습니다.
너 살쪘냐?
네. 나 살쪘는데 뭐요?
별이씨. 이거 바람 불어서 죽은 거야.
그래, 날씨는 좋은데
별이 걷고 싶지 않아요. 계속 안아주세요.
어디 어디.
겨울이 되니까 좀 더 무겁지 아무래도. <laughs> 표정 봐. 아침에 별이가 좀 더 잤어야 됐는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예, 별이야, 이거 뭐야?
아? 네? 네? 뭐요?
아, 이거 뭐냐고, 이거.
뭐요?
이거 영양제 이거 왜 어떻게 이거만 안 먹었어?
예.
빨리 먹어요.
네? 아, 네. 맛이 없어요. 아, 먹어야 되나?
안 먹어?
이것도 브이로그 찍고 앉았네, 이거. 아, 또 먹는 척 해야겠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영양제입니다. 관절 영양제. 아, 맛없어요. 맛이 없어요. 아, 아우, 타타타. 아이, 아이, 싫어요. 맛이 없어요. 아우. 아, 깜짝이야.
영양제 먹어 빨리.
아, 또 옹심이가 뺏어 먹을까봐 급하게 또 먹어봅니다.
옳지. 아이, 잘했어요.
예, 맛이 좋네요.
행님, 맘마 다 잡수셨냐옹.
행님 맘마 다 먹고 지금 물 마신다.
아, 행님 역시 존경스럽습니다옹.
<laughs> 뭘 그런 걸 갖고. 아우, 일찍 일어났더니 너무 졸려. 아휴, 자야겠어.
옹심이도 잡니다옹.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냥.